여러분들은 눈을 좋아하시나요? 하늘에서 눈이 내려오는 광경은 어렸을 적의 추억을 불러일으키기도 하지만 막상 너무 많이 내리면 치우기가 곤란해지곤 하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체계적인 제설 시스템을 가진 국가 중 하나로 열선이 깔린 도로, 골목길 곳곳에 있는 제설함, 체계적인 폭설 대비 체계를 자랑해서 아무리 눈이 많이 온다고 하더라도 시민들이 불편을 겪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우는 조금 다른데요. 일본은 한국보다는 눈이 드물게 내리지만 폭설 대비 체계가 미흡해서 조금이라도 눈이 많이 오면 도로가 마비되며 대중교통도 전면 중단되는 등 한국과는 다른 양상을 보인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한 외국인은 한국과 일본에서 살아본 경험이 있고 양국의 행정처리뿐만 아니라 눈이 내릴 때 보인 양국의 시민의식 차이에 굉장한 충격을 받았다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는데요. 그렇다면 이 외국인이 어떤 내용의 글을 작성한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에서 아시아 문화와 언어를 공부한 나는 자연스럽게 회사에서도 아시아 지역에 파견되어 마케팅을 하는 업무를 맡았어. 대학에서 아시아에 대해 공부할 때는 꽤나 즐거웠지만 실제로 아시아를 경험해보니 내 나라 문화와는 많이 달라서 조금 힘들기도 했는데 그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일본이야. 나는 첫 파견으로 일본을 가게 됐거든. 일본은 파견 난이도가 가장 낮은 곳이라 신입들이 자주 파견되곤 하는데 일본은 파견 수요 자체가 많아서 먼저 다녀온 선배들의 후기나 경험담을 들을 수도 있고 무엇보다 몹시 안전한 국가지. 뭐 일본이 안전하다는 것은 인정하지만 일본은 은근히 사람을 미치게 하는 나라임을 꼭 말하고 싶어. 일단 내가 평생을 살았던 주는 눈이 거의 내리지 않아서 나는 일본에서 눈 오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신나곤 했는데 그러한 기쁨도 잠시 일본은 눈이 내렸다 하면 항상 많은 문제가 생기더라고. 일본은 눈이 그렇게 많이 내리는 국가가 아니라 그런지 눈에 대한 대비가 전혀 안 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 눈만 내리면 도로는 항상 빙판길이 되고 지하철 등의 대중교통도 중단이 되는 등 선진국답지 않은 대비체계에 일본에 대해 많은 실망감을 감출 수가 없었지. 이뿐만이 아니라 행정도 정말 최악인데 아무리 눈을 치워놔도 담당자가 눈을 가져가지를 않거든. 나는 폭설이 내릴 것 같으면 다음날 삼십 분 정도 일찍 일어나서 눈을 치우고 회사에 출근한다. 그런데 아무리 눈을 한쪽으로 치워놔도 담당자는 몹시 늦게 눈을 가져가기 때문에 눈을 치워도 치워도 정말 끝이 없는 경우가 많아. 그리고 무엇보다 화가 나는 건 일본인들의 태도인데 옆집에 살고 있는 일본인이 자신이 치워야 할 눈을 은근히 내 집 쪽으로 치우고 있거든. 일본 행정이 느려서 눈을 제때 안 가져가니까 내 집 쪽으로 눈을 넘기는 것 같은데 수법이 아주 악랄하고 교묘하다.
옆집 사람은 내가 회사에 가는 시간에 맞춰서 눈을 우리 집 쪽으로 치우는지 내가 집을 비우기만 하면 우리 집 쪽에 눈이 수북이 쌓여 있고 옆집은 눈이 거의 안 보이곤 해. 이뿐만이 아니야. 내가 쉬는 날이나 주말에 가만히 창문 밖을 보고 있으면 눈덩이가 계속 내 집 쪽으로 날라온다. 나는 옆집 가족들이 눈싸움을 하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 집에는 중년의 남성 혼자 살고 있었고 내 집주인 말로는 그 남성은 나이가 꽤나 많지만 계속 아르바이트로 삶을 연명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정말 자기네 집에 쌓인 눈을 치우려고 눈덩이를 만들어 교묘히 내 집으로 던지다니 어떤 삶을 살았으면 이런 치사한 방법을 사용하여 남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을까? 그렇게 눈덩이가 날라오는 것이 멈춰서 집 밖으로 나가보면 항상 내 집만 눈이 수북이 쌓여 있고 그 아저씨의 집에는 눈이 확연히 줄어 있다. 이렇게 눈 오는 날마다 스트레스를 받은 나지만 일본의 경찰은 외국인을 무조건적으로 배척하는 경향이 강하므로 나는 그저 참고만 있을 뿐이었어. 그렇게 몇 년 후 나는 한국으로 파견을 가게 되었다. 한국은 일본보다 눈이 훨씬 많이 내리는 듯 했지만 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았는데 일단 행정도 몹시 빠르고 사람 관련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전무했기 때문이야. 그리고 아무리 눈이 많이 와도 도로에 열선이 깔려 있어서 눈이 바로 치워지거나 제설차도 자주 다니며 제설함이 어디에나 있어서 사람들이 염화칼슘을 미리 뿌려놓더라고. 그리고 내가 한국에서 가장 감동을 받았던 부분은 바로 사람들이었어. 나는 내 옆집에 사는 젊은 남자와 친해졌는데 한 번은 주말에 굉장히 많은 눈이 내려서 나가봤는데 이 친구가 열심히 눈을 치우고 있는 거야. 나는 그에게 한국은 자기 집 앞에 쌓인 눈을 자신이 치우는 거였어? 나는 지금껏 한 번도 눈을 치운 적이 없는데 라고 말했고 그는 그건 네가 외국인이라 그냥 내가 대신 치운 거야. 한국에서는 집 앞에 쌓인 눈을 안 치우면 벌금을 내야 하거든. 참 피곤한 나라지 라고 말하며 엄청나게 궁시렁거리더라고. 그렇게 불만에 가득 찬 것처럼 보이는 그였지만 지금껏 내 집 앞에 눈을 전부 치워주는 그의 툴툴대는 말과는 다른 따뜻한 행동을 보고 나는 정말 감동을 받았고 일본과는 차원이 다른 그의 마음씨가 고마워서 이번에는 내가 그의 집에 눈까지 전부 치우겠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는 근데 나는 네 옆집에 있는 할머니 집 앞에 눈도 전부 치워야 해. 할머니 혼자 사시는데 이 추운 날 할머니가 눈을 치우시면 얼마나 힘들겠어? 라고 말하더라고. 나는 속으로는 할머니가 몸이 아무리 불편하시더라도 그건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역시 한국인들이 정이 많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다. 지금껏 내 친구가 내 집 앞 눈을 다 치워준 것을 알고도 그냥 집에 들어가는 것은 매정하다고 생각한 나는 그를 도와서 할머니 집 앞에 눈까지 전부 치웠고 친구는 그냥 할머니 집 앞을 치운 김에 이 블록까지만 다 치워주자.
우리가 나온 김에 고생을 조금 더 하는 게 낫지? 우리 집 눈만 치우면 이웃들에게 미안하기도 하고 급한 일이 있어서 눈을 못 치운 경우 이 사람들이 눈을 대신 치워주기도 하거든 라고 말했어. 나는 얼떨결에 그의 제안에 동의했고 그렇게 한 블록의 눈을 전부 치우는 도중 자신의 집 앞 눈을 치우려고 나온 중년의 남성이 합류했다. 그는 우리 보고 고맙다면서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이 골목길 전부를 치우자고 말했고 그렇게 우리는 길이 끝나는 곳까지 전부 눈을 치우게 되었어. 그렇게 골목길 봉사를 마치고 내 친구는 아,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 라며 웃었고 같이 봉사를 했던 아저씨도 역시 한국인은 어쩔 수가 없나 보네요. 라면서 너털웃음을 짓더라고. 나도 이렇게 한국인들을 따라 남을 위해 봉사를 하니 마음이 따뜻해졌고 눈을 다 치우고 어떤 아주머니가 고맙다면서 준 따뜻한 믹스커피를 마시며 우리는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어. 한국의 겨울은 분명 일본보다 혹독하지만 따뜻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훨씬 살기 좋고 나는 한국에서 평생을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어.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내 집 앞에 눈만 치우기 미안해서 옆집까지 치워주다가 결국 골목길 전체의 눈을 치우게 되는 일은 한국인이라면 살면서 한 번쯤은 겪는 경험이죠. 그렇다면 이 글에 대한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떤지 댓글을 통해 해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남성들은 군대에서 엄청난 양의 눈을 치운다고 해. 그래서 그들의 삽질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한다. 아마 한국인들이 남의 집 눈을 치워주는 것도 옛날 생각이 나서 신이 났기 때문이 아닐까? 글쎄, 러시아 남성들도 군대에서 엄청난 양의 눈을 치운다고 하는데 그들은 막상 자신의 옆집은커녕 자신의 집 앞 눈도 치우지 않는다고 들었어. 따라서 이건 그냥 시민의식의 차이가 아닐까 싶다. 그 일본인이 너희 집으로 눈을 치운 이유는 간단하다. 일본의 눈에는 방사능이 묻어있으므로 그저 방사능을 다른 곳으로 치운 것일 뿐이지. 네 한국인 친구는 한국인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 항상 툴툴대는 것 같으면서도 행동은 그 누구보다 따뜻하지. 나도 서울에서 지갑을 떨어뜨린 적이 있는데 어떤 한국인이 지갑을 주워주더니 내가 고맙다고 말하기도 전에 그냥 도망가 버렸어. 맞아. 한국인들은 선행을 베풀고 그냥 갈 길을 가는 게 아니라 도망가 버리더라. 이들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먹이사슬 최상단에 위치한 선진국 사람들이지만 항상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은 잃지 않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일본에서 살 때 오르막길에 눈이 쌓여 있으니 어떤 일본인 할머니가 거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버리더라. 내가 놀라서 뭐 하는 짓이냐고 물으니 그녀는 뜨거운 물을 부으면 눈이 녹는다고 말하더라고. 나는 그녀의 대답에 할 말을 잃어버렸지. 그 할머니의 행동으로 인해 최소 수십 명의 일본인의 허리가 박살났을 거야. 일본인들은 겨울에 물을 부으면 곧바로 얼어버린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야?
일본인들은 자신들의 장점은 부지런하고 철두철미한 점이라고 항상 말하곤 하지만 왜 그들은 뒤에서 이런 추잡한 행동을 하는 건지 모르겠다. 확실히 일본인들의 장점은 부지런하고 철두철미한 점이 맞다. 글쓴이가 출근하자 부지런히 눈을 옆집에 버리며 눈덩이를 옆집에 투척하는 철두철미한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이지. 한국의 겨울이 일본보다 훨씬 혹독해 보여도 실제로 살아보면 한국이 훨씬 살기 좋다는 것을 알 수 있어. 한국은 어딜 가나 난방에 온돌이 있어서 속옷 차림으로도 충분히 겨울을 보낼 수 있지만 일본은 그런 시스템은커녕 외풍이 몹시 심해서 패딩을 입어도 추위가 가시질 않거든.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